이 비좁은 길에 정차된 차들을 봐주시죠. 과연 이 길을 구급차가 지나갈 수 있을까요? 여기서 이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사고가 났을 때 처음 오 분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해서 골든타임이라고 하는데요.
소방차나 구급차 같은 긴급 차량에 길을 양보하지 않았다가 과태료를 무는 운전자.
이 출동 시간은
화재 시 오 분 이내의 초기 대응이 관건인데요. 응급 환자는 사 분에서 육 분이 골든타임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소방차 길터주기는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하는데요. 우리의 현실 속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런 골목길에 주차를 하시면 안 된다는 걸 알고 계시죠?
아, 알고는 있는데 주차 공간이 없으니까 우리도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왜 그러셨나요?
아, 현실은 그렇지가 않다니까.
이런데 주차를 하시면 구급차가 출동할 때 지나가기 어려운 걸 알고 계시죠?
아, 그런 일이 뭐 매번 발생하겠어요?
여러분, 이렇게 현재 시민들의 불법 주정차 때문에 소방차 출동 여건이 악화되고 있습니다.
모세의 기적을 이루기 위해 시민들은 어떻게 하면 되나요?
아, 우선은 소방 용수 시설 설치 오 미터 이내에 그 설치 도로와 그리고 이제 재래시장 같은 좁은 골목길이 있어요. 그 좁은 골목길과 길 모퉁이 그리고 아파트 단지 내에 소방차 전용 주차구역이 있는데 이곳에는 이제 주차나 정차를 하지 말아야 하고요. 그리고 이제 횡단보도에서는 보행자가 이제 잠시 가던 길을 멈춰야 합니다.
문어발식 콘센트의 위험성에 대해 아시나요?
네, 알고는 있는데 편하기 때문에 그냥 이것저것 막 꽂아서 사용하고 있어요.
어, 아무래도 좀 많이 쓰다 보면, 많이 꽂다 보면 열도 많이 나니까 불날 위험이 크지 않을까요?
문어발식 꽂기는 열에 의한 화재 사고가 많이 일어나는데요. 화재 통계에 따르면 일 년 중 화재 건수의 사십 퍼센트나 차지된다고 합니다. 요즘 흔히 쓰는 문어발식 콘센트, 이 행동이 여러 가지 위험을 주는 것을 인지하고 올바르게 사용하면 안전사고를 예방할 수 있습니다.
너무 무리한 전력을 동시에 사용하지 않습니다. 다 쓴 전기의 플러그는 빼놓습니다.
여러분, 이 남성이 왜 이러시는 줄 아시나요? 최근 기도가 막힌 행인을 군인이 구한 영상이 에스엔에스를 통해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이런 위험한 요소들을 극복할 수 있는 해결 방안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환자의 뒤에 위치한다. 환자의 허리를 팔로 감싸 안는다. 손으로 배꼽과 명치를 확인한다. 엄지손가락이 복부를 향하도록 주먹을 쥔다. 배꼽과 명치 중간에 주먹을 갖다 댄다. 다른 한 손으로 주먹을 감싸준다. 배꼽과 명치 중간에 양손을 위치시켜 압박 준비를 한다. 몸 안쪽 위로 복부 압박을 연속하여 사, 오 회 빠르게 밀쳐 올린다.
방금 보신 영상은 목에 이물질이 걸려 숨을 쉬지 못하는 경우 하임리히법을 통해 목에 걸린 이물질을 빼낼 수 있습니다. 다음에 보실 영상은 심정지가 발생했을 경우 응급처치를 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의식이 없는 환자를 발견했을 경우 심폐소생술 순서입니다. 첫 번째는 의식 확인입니다. 쓰러져 있는 환자의 양쪽 어깨를 두드리면서 말을 시켜봅니다. 여보세요? 여보세요? 괜찮으세요? 제 말 들리세요? 이렇게 말을 시키면서 의식 확인을 합니다. 두 번째는 일일구 신고입니다. 일일구 신고하실 때는 앞에 계신 사람의 특징을 잡아서 요청을 해주시면 됩니다. 앞에 계신 노란 색깔 옷 입은 선생님, 일일구 신고 좀 해주세요. 이렇게 요청을 해주시면 됩니다. 세 번째는 빠르고 강한 가슴 압박입니다. 가슴 압박은 쓰러져 있는 환자의 양쪽 젖꼭지 가운데를 구급대원이 올 때까지 빠르고 강하게 압박해 주시면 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천십사 년 소방차 출동 후 오 분 내로 도착한 차량은 육십일 퍼센트, 지난해 전기화재 사고로 인한 사망자 수는 서른한 명으로 많은 안전사고가 일어난 걸로 집계되었습니다. 우리 모두의 배려로 수많은 생명을 살릴 수 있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일일구 안전 캠페인송을 전해드리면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사랑해요 일일구. 우리 모두 일일구 안전송을 불러봐요. One, two, three, four. 안전한 대한민국 만들기 위해 안전수칙 우리 모두 지켜요.
안전한 대한민국 만들기 위해 안전수칙 우리 모두 지켜요. 기도가 막히면 하임리히법, 심정지의 씨피알, 골든타임 오 분.
기도가 막히면 하임리히법, 심정지의 씨피알, 골든타임 오 분. 좁은 골목 주차 no, 문어발식 콘센트 no, 다 쓴 전기 플러그 no.
좁은 골목 주차 no, 문어발식 콘센트 no, 다 쓴 전기 플러그 no, 우리 모두 지켜요.
우리 모두 지켜요. 불이 났을 땐 불이야 외치고 재빨리 대피해 신고 전화하세요.
우리야
소방차가 출동할 땐 모두 길을 비켜줘요. 모세기적 만들어봐요. 좁은 골목 주차 no, 문어발식 콘센트 no, 다 쓴 전기 플러그 no. 우리 모두 지켜요. 불이 났을 땐 불이야 외치고 재빨리 대피해 신고 전화하세요. 우리 모두 지켜봐요. 안전! 컷! 감사합니다.